단위 부피당 어쩌고저쩌고 하는 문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에이치씨엘, 엔에이오에이치, 케이오에이치를 섞었고요. 부피를 달리하면서 그때 단위 부피당 생성된 물 분자 수를 뗐네요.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냐? 그러면 전체 부피를 알아야 되겠죠. 전체 부피는 얼마냐면 십오, 나는 십, 다는 삼십이죠. 그 두 개 곱하면 실제 생성된 물 분자 수가 나오는 거죠. 실제 생성된 물 분자 수가 나온다. 그럼 이게 삼십 엔 개, 여기는 육십 엔 개, 여기는 백오십 엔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해됐죠? 그러니까 물 분자는 H 플러스랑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반응해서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 숫자를 이제 대입해 보면 되는 거예요. 만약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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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에이치씨엘이 삼십 엔 개였다고 하자. 삼, 물이 삼십 개 생성돼야 되니까 어떻게, 어떻게든 H 플러스나 오에이치 마이너스 삼십 엔 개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. 그럼 나에서는 십오 엔 개 생성돼요. 그 십오 엔 개가 있어야 되는데 중 생성된 물 분자가 육십 개니까 이 가정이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에이치씨엘이 삼십 엔 개가 아닌 거예요. 그러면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삼십 엔 개가 있어야 되는 거지. 되겠죠? 그러면 다, 다에서는 육십 엔 개가 있어야 돼요. 그런데 그 다에서는 물 분자가 백오십 엔 개이기 때문에 어, 여기가 백오십 엔 개라고 가정을 한다고 하면 나에서는 오십 엔 개가 되겠죠. 그러면 나에서 물 분자가 육십 엔 개가 생성돼야 되니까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죠. 이거 틀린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구십 엔 개가 되어야 돼요. 그러면 나에서도 구십 엔 개인데 물 분자가 육십 개 생성돼야 되니까 H 플러스는 육십 엔 개 있어야 되는 거고요. 가에서는 백이십 엔 개, 다에서는 백팔십 엔 개 이렇게 있어야 되는 겁니다. 됐죠? 그래서 가는 산성이고요. 총 이온의 수는, 전체 이온 수는 액성 따라간다 그랬어요. 그렇죠? 다는 액성이 중성이 아닌 산성이죠. 그래서 다는 백팔십 엔 개인 거고요. 뭐 삼백육십 개 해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. 가는 육십, 아, 삼십 엔 개죠. 그래서 여섯 배가 되는 겁니다. 아니, 나, 나를 물어봤네요. 나는 육십 엔 개니까 세 배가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에이치씨엘 십 밀리리터, 십 밀리리터에는 H 플러스가 몇 개냐면 백이십 엔 개. 엔에이오에이치 오 밀리리터에 오, 오 밀리리터에 오에이치 마이너스는 삼십 엔 개, 케이오에이치 오 밀리리터에는 구십 엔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섞으면 중성이 되겠죠. 넘어갈게요. 십삼 번 보면 어, 에이치씨엘하고 엔에이오에이치인데 이게 요즘에는 이렇게 과정형 또는 탐구형이라고 한 문제를 많이 얘기를 합니다. 탐구형, 그러니까 실험 과정을 주고요. 이것을 하는 건데 해석을 할 수 있냐라는 얘기고요. 이거 어떤 얘기냐면 실험 일은 어떤 거냐면 에이치씨엘 이십 밀리리터랑 엔에이오에이치가 십 밀리리터 있는 거고요. 실험 이에서는요. 아니, 그 용액 이에서는 에이치씨엘에 십을 더 넣어줬어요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삼엔은 어떤 거냐면 뭔지 모르지만 에이치씨엘이랑 엔에이오에이치를 X 밀리리터 넣어가지고 얘를 중성으로 만들었대요. 됐죠? 그때 양이온수가 육 엔, 육 엔, 오 엔개 이렇게 됐다는 거지. 그럼 양이온수라는 게 주어졌으니까 이 문제는 쉬워지는 거죠. X이 그 일 번이 산성이라고 해봐요. 일 번이 산성이라고 하면 산성이라고 하면 오엔 될 수도 있죠. 그러면 여기서 삼십을 넣었다고 하면 이분의 삼만큼 커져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양이온수가 이분의 삼만큼 안 늘어나죠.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염기성이 되는 겁니다. 염기성이 되니까 엔에이오에이치가 오엔이 되는 거예요. 여기 오엔인데 두 번째는 양이온수가 육 엔이니까 여기가 육 엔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중성이 되었으니까 엔에이오에이치를 N만큼 더 넣어줘야 되겠지. 그래서 결국 십이 밀리리터가 되어야 되고 X는 이 밀리리터가 되어야 됩니다. 잘 생각해 보세요.